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예스폭진지라는 투어를 가기로 한 날인데 대만에서 조식을 먹기 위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대만이 아침이 유명하거든요. 대만은 비가 오니, 비가 많이 오는 날씨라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 가게입니다. 대만은 보통 아침을 샌드위치나 무핀, 밀크티 이런 걸로 많이 먹는다고 해요. 구글 리뷰를 보니까 여기는 강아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 시바니? 대만 샌드위치가 아침으로 유명하다고 그래서 밀크티랑 이건 샌드위치고 이거는 전병 같은 대만식 전병이라고 해요. 일단 밀크티부터 한잔 마셔볼게요. 한국에서 파는 뭐 스타벅스나 이디야나 이런 데 밀크티 먹으면 되게 좀 달고 좀 향이 좀 세다고 해야 되나? 근데 여기는 뭔가 두유 느낌의 향도 좀 덜하고 단 것도 좀 덜하고, 단 거를 안 좋아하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편의점 샌드위치만 먹다가 계란이랑 치즈만 들어갔는데 그냥 빵하고 계란, 치즈 맛이 납니다. 소스가 없어요. 이거는 대만식 전, 전병. 그냥 피는 파전 느낌의, 그 파전에 밀가루 느낌의 계란이랑 치즈 들어가 있는 자극적이지 않는 무난한 맛. 사실 제 입맛에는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먹을만 해요. 이런 건물들 자체가 되게 우리나라에서 뭐 팔, 구십 년대를 안 살아보긴 했지만 되게 오래된 느낌? 그냥 감성이 좋습니다. 이런 옛날 감성. 그리고 좀 특이하게 약간 건물들이 이렇게 건물들 사이로 다 이렇게 걸어가게 돼 있더라고요. 뭐 더워서 그늘을 피하게 되는 거, 되게 한 건지 아니면은 좀 일부러 이렇게 지은 건지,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는 여기까지 아마 건물들이 나와 있을 건데 이렇게까지. 그게 또 한국과 다른 점이네요. 와, 여기가 타이페이 메인역인데 엄청 커요. 서울역 전체보다는 좀, 어, 비슷한가? 하여튼 느낌으로는 이 광장 같은 데가 엄청 커요. 서울역은 이렇게 광장 같은 데 사실 크진 않는데 여기서 지방 가는 기차나 지하철 이런 게 다 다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바위가 여, 여왕머리래요. 저 목 부분이 곧 오 년 안에 저게 부러진다고 해요. 그래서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언제 부러질지 모르고 앞으로 역사 속에 사라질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막 엄청 신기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사진과 영상에서 봤던 그런 느낌들. 머리가 큰데 저쪽으로 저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근데 여기 벌써 밑에 금도 가 있어요. 금도 가 있고 저 목이 진짜 제가 안으면은 팔로 이렇게 둥글게 안으면은 감길 정도로 얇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 위에 돌은 최소 일 톤, 이 톤 이렇게는 나갈 것 같은데 진짜 몇 년 안 지나면은 저게 부러져서 땅에 뒹굴 것 같은? 스폰에 왔습니다. 기찻길에서 등불을 날리는 기찻길 거리가 한 이백 미터? 엄청 길진 않네요. 되게 짧은 거리에 양쪽에 상가들이 즐비하고 사람들은 등불을 날리고 있고 저는 천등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날리나 남이 날리나 날리는 건 똑같으니까. 여기를 진짜 와보고 싶었던 게 이렇게 기찻길, 베트남에도 기찻길 옆에 노상으로 있는 데가 있었는데 그 기차가 지나가는 걸 또 한번 보고 싶거든요. 같이 나의 소원을 빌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러다가 기차 오면은 다 벌어진다는 거잖아요. 한국이었으면 뭐 환경 문제다 뭐다 다 안 됐을 것 같은데 지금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보고 싶었거든요. 호치민에서 못 본. 와, 제일 기대 안 했던 곳인데 제일 웅장한 것 같아요. 좋고 시원하고. 와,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해에 막 반사돼가지고 더 예쁘게 보이고.
아까, 아까 저기 밑에서 하나 있었고 또 여기도 있고, 음, 장소마다 또 보이는 게 좀 뭔가 조금씩 달라가지고 아, 들어가서 물놀이 하고 싶다. 와, 너무 웅장하고 시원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다이빙, 다이빙해서 들어가고 싶다. 물 날리는 거 보여요? 너무 시원해. 제일 좋았다잉. 지우펀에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취두부 냄새가 코를 자극하고, 지우펀에 걷다 보니 이런 view가 있네요. 와, 너무 보기 좋습니다. 밤에 불 들어오면 예쁜다는데 지금 딱 노을 질 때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여기 경사 뭔데? 여기. 와, 이게 지우펀인가 보다. 얼굴 타는 거 봐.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왜 지우펀 하는지 알겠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가 지우펀에서 유명한 장소라고 합니다. 센과 치히로가 닮았다고, 밤에 불 들어오면 더 예쁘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자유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목도 마르고 거기가 거기 같고, 아까 뭐 센과 치히로 유명한데 사진을 찍길래 따라 찍긴 했는데 잘 모릅니다. 정보를 안 얻고 왔으니까요. 일단 자유시간이 두 시간 정도 주어져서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돌아다녀 봅시다. 사람들이 밤에 오면은 좋다고 하는데 사실 밤에 와도 좋겠지만 지금 와도 너무 예뻐요. 해가 질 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약간 노을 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예스폭진지 그 다섯 가지 중에 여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먹을 것도 많고 구경할 것도 많고, 여기가 산에 약간 중턱에 위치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예쁘죠? view가 일단 죽여줍니다. 아, 귀여워. 어, 강아지만 보면 우리 모아가 생각이 나서.
아이고 졸려, 어구 졸려. 이런데 카페 식당들 보면은 다 이렇게 view 좋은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들어가서 쉬고 싶지만 아직 못 돌아본 곳이 많아서 조금 더 많이 돌아보겠습니다. 해가 많이 기울어져서 이제 많이 덥진 않아요. 노을이 질 때 풍경 많이 감상해두고 아직 두 시간이 남았으니까 이거 좀만 보고 먹을 거 먹으러 갈게요. 여기 전망대인가? 앉아 계시는 이유가 뭐죠? 네? 딱 뒤를 돌지 않았을 때만 해도 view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 view가 없어요. 낚였어. 배는 고프고 목도 마르고, 근데 더위를 먹어서 그런지 입맛이 없어요. 배는 고픈데 뭔가 먹고 싶진 않고 맛있는 음료수를 마시고 싶은데 좀만 더 돌아보고 뭔가 먹을 게 있으면 먹어보겠습니다. 입구에서 파는, 아우 씨, 머리야. 애플망고 스무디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아우, 이제 살 것 같네. 이 소세지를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谢谢. <clears throat> 어제 야시장에서 먹었던 소세지는 파인애플 맛이 나면서 좀 냄새가 나서 좀 별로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어제랑 비슷한 맛이 나요. 대만의 소세지는 다 이런 맛이 나나봐요. 저한테는 불호입니다. 불호. 저희 사람들 보세요. 사람들 다 찍으려고 하는데 혼자 온 사람은 찍기가 힘듭니다. 눈치껏 빨리빨리 찍어야 되는데 어렵네요. 야경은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스폭진지 이렇게 다섯 가지 투어를 마치고 지금 호텔로 돌아가는 길인데, 아, 이런 투어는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더위 이슈도 있었고 배도 고팠고, 하지만 이미 끝났으니까 지금 여덟 시인데 저녁도 안 먹고 오늘 먹은 거라고는 그 광부도시락 그거랑 닭날개 볶음밥 그 정도만 먹고 뭐 음료수 먹고 지금 많이 뭐 먹지도 않고 배가 고파서 좀 땀도 많이 흘려서 찝찝하고 정비 좀 하고, 그리고 닝샤 야시장 가이드님이 거기가 좀 맛있다고 또 오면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닝샤 야시장을 한번 가서 음식을 조져 보겠습니다. 삼십 분 만에 재정비를 마치고 야시장으로 갑니다. 지금은 여덟 시 삼십 분 정도고 하루가 너무 피곤한데 시간이 있을 때, 체력이 조금이라도 남았을 때 열심히 돌아다녀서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laughs> 먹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닝샤 야시장에 왔습니다. 뭔가 라오제 야시장 갔다가 오니까 허접한 느낌인데? 이거 대만 카스테라 그거 같은데?
각종 꼬치들도 있고요. 와, 굴전 파는데 여긴데 문 닫았어. 오늘 안 하나? 저기 가게가 굴전집인데 문을 닫아가지고 뭐 먹지 뭐 먹지 급하게 또 검색하니까 또 샤오롱바오로 팔더라고요. 근데 어디 가게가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좌판에 있어서 이렇게 여기 아저씨가 이렇게 만들어 주시거든요. 한 판에 사천육백 원. 이야, 많이 들었다. 이 샤오롱바오처럼 육즙이 엄청 많진 않은데 그냥 맛있습니다. 고기 만두 느낌. 만두피도 쫄깃쫄깃하고 대만 달러로 백 달러 정도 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샤오롱바오 가게인데 아저씨가 이렇게 한 판 한 판 다 만들고 계세요. 근데 만두 만드는 게 제일 힘든 일이라고 했는데 와, 대단하다. 맛은 엄청 맛있진 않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기본빵은 하는 것 같아요. 그냥 괜찮습니다. 어? 지나가다가 봤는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네요. 뭘까? 한번 먹어볼까? 볶음밥 국수네요. 오, 오징어. Excuse me. 谢谢. 볶음국수네.
之前打招呼都不是。
그냥 특별한 맛은 아닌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이천 원? 천 원? 천팔백 원? 이천 원? 그냥 무난하게 맛있는 맛입니다. 엄청 맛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또 뭐를 먹어볼까요? 마무리는 고구마볼도 먹어야 되는데. 우와, 넌 누구니? 엄청 크다. 야, 너 멋있다. 덥겠다, 근데 너. 여기 닝샤 야시장에는 먹을 게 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구마볼, <laughs> 고구마볼 하나 먹고 샤먼딩 야시장으로 한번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사탕수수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谢谢.
跟这边来一瓶，一杯都有哦。
어딜 가도 먹어본 적이 없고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했는데 막상 기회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목이 너무 마르니까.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엄청 달진 않고 적당히 달면서 약간 나무 맛이 난다 해야 되나? 근데 그게 나쁜 나무 맛이 아니라 맛있습니다. 고구마 볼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요. 마-, 은근히 군것질용으로 맛, 먹기 딱 좋거든요. 어제 먹은 것보다 좀 작긴 한데 고구마 볼. 음. 음. 닝샤 야시장을 갔다가 뭔가 먹을 게 없어요. 거기는 땡, 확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샤먼딩 야시장, 그 곱창 쌀국수랑 행복당 밀크티 먹었던데 거긴 밤에 와본 적이 없으니까 한번 이쪽에도 야시장이 있어서 여기서 돌아보고 한두 개 정도 맛을 보고 집으로 돌아갈게요. 사실 대만 오기 전부터 왕치즈 감자? 치즈 왕감자? 그게 너무 먹어보고 싶긴 한데 지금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찼거든요. 근데 그거 먹으면 그거밖에 못 먹어서 다른 거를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그 또 안 먹고 가면은 또 후회를 엄청 할 것 같단 말이죠. 이거 <laughs> 먹어봐야 되나? 아, 찐감자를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찐감자에다가 감자를 튀기더라고요. 谢谢. 길거리에서 먹는, 나는 그냥 저거 찐감자만 하는 줄 알았는데 찐감자를 또 튀기더라고요. 음, 치즈가 묽어요. 근데 이거 대만 달러로 백 달러거든요. 대만 사천육백 원. 무슨 맛이냐면 딱 상상하는 그 맛입니다. 감자에 뭐 햄, 옥수수, 브로콜리, 체다 치즈 맛은 있는데 딱 상상하는 그 맛. 한국에서도 먹어보려면 충분히 그냥 만들어 먹으면 딱 그 맛이에요. 근데 이제 대만에서 이게 하도 유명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먹어보는 거지, 경험으로 됐다 그 정도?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은? 지금까지 걸음수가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보이세요? 이만 팔천사백칠십오. 많이 먹었어도 많이 걸었으니까 칼로리 소비가 됐겠죠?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다 없어져. 뭐야 뭐야, 갑자기 다 사라집니다. 어, 단속 떴나봐요. 아니 이게 불법이었어? 아, 이 경찰 아저씨들이 왔네. 단속하러 왔네. 아니 맨날 맨날 하는 걸 무슨 단속을 해. 딱지 끊겼다 아저씨. 이 아저씨는 그냥 하시네. 아니, 집 가는 길에 갑자기 사람이 이렇게 많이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궁금한 건 못 참지. 근데 요리를 해주는 건 아니고 약간 재료만 파는 것 같아요. 재료만 팔아서 집에 가서 포장해서 먹는 건가? 어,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또 궁금하게 사람들이 줄 서 있고 그래. 호다닥 집으로 가보겠습니다.